너야?
응.
어,
근데 먼저 언니가 꺼낸 거야.
뭔 말이야? 이걸 왜 꺼냈어?
몰라.
여기다 이렇게 꺼내놨다고?
응.
뭐야? 어? 할로윈이구나! 호박.
꺼내놨으면 다시 갖다 넣어야지.
너구리 상점 늘봉. 헉, 늘봉한테 호박 판다고 늘봉이? 아. 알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아, 진짜 유튜브를 오랜만에 찍는 거.
왜?
바로 할로윈 축제로 가볼까요?
두 개 이렇게 막 깜짝이야.
이거 냉장고에 놔도 되나 그냥?
이거 동물의 숲을 팔다가 사가지고 정말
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써 있어?
반드시 끓여서 냉장 보관하세요라고.
오랜만에 해요. 아, 뭐야, 그냥 이렇게 넘어가면 되네.
끓여서 보관해 그럼.
늘봉아!
때문에 식품에
아,
뭐
호박모종
강냉이 도배기 예약 내일 그냥 끓여놓을게.
저 끝에 왜 저거 탐앤탐스 저건 뭐야?
사러 왔어.
거기다 넣고
근데 나 지금 돈이 많네. 어, 호박모종.
냄새.
나 사줘.
호박모종 엄청 많이 사야지.
나 사주라.
어, 오래된
5개.
나 2개 사주라.
2개? 어, 알겠어.
얼마 만에 하는 거야?
근데 오늘은 빨리 끝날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막 쾌쾌한 냄새 나네.
5개.
김치찌개 먹고 방귀 뀌는 냄새.
아, 맞다. 나 지금 주머니가 찼네? 그럼 상점에다가 베리 안녕.
근데 나 좀 불러줄래?
얘 이름은 베리. 제가 아끼는 애예요.
근데 뛰지 좀 말아줄래?
그거 신세계 상품권으로 다시
왜? 왜?
뛰지
근데 왜?
재결제하면
마.
왜?
언제 또 돼?
어, 왜?
내 마당에서 뛰지 말라고.
일주일 내로 하면 되나?
에?
내 마당. 아까 그거 사라졌잖아.
아니야?
뭐라고?
어? 나 저거 사줘! 저거 사줘!
아니 내가 뭐라고 하는지 들었어?
저거 사줘!
어, 아무 때나 가서 하면 돼.
아싸! 요건 아이고 맞다. 나 팔아야 되지.
갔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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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갔다가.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대나무도
좀 사탕이 달라.
다 요거 하나만 팔면 되나? 아닌데? 돈 엄청 많이 모아서 새로운 할로윈 사야지.
아,
할로윈은 다 내 거라고. 팔고 싶어.
그 국물 이런 거 누가 먹어?
이거는 나도 몰라.
그 우유 하나는 뭐 아니나 먹어. 엄마 또 일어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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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는 거야, 나. 아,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뭔데? 이 괜찮아.
아, 냉장고가 크니까.
어?
맛있어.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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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무장거.
고기다 고기.
팔고, 팔고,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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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야,
요거.
차오. 할로윈 그거 나와? 어? 할로윈 나와 안 나와?
갑자기 화면이 커.
자, 요걸 팝니다. 오! 돈 되네! 오케이. 알아.
115원. 115.
난 요거 하나만 살게. 오케이. 새로운 집. 여기에도 사탕이랑 호박모종이랑 사탕? 하루에 한 개만 주문할 수 있다고? 에이. 이거 호박모종. 아, 요, 아. 너구리 상점에서는 다 한 개, 한 개 한 개씩만 살 수 있나 보다. 왜?
동태전.
얘들아.
아, 깜빡했네.
왜? 왜 그런 거야, 얘들아? 왜?
여기 옆에 슈퍼 가서 사오면 돼.
어? 뭐라고?
그러면은 오늘 동태전 해? 아니면 내일 해?
어디를?
동태전 깜빡했어.
공세전을 왜 하지 마.
아버지가 하래.
왜?
아버지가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리고 또
이거랑 이거 징계, 징계.
먼저 호박모종을 엄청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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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면 됩니다. 사러 왔어.
대박.
얘들아, 너네들은 할로윈인데 막 이런 거 안 사니? 얘들아,
응, 그거 좋아해, 맛있어.
너희들은 아무것도 할 수 없구나.
왜 누가 산다고 왜 엄마가 뭐라 그래?
있네, 저기.
엄마 먹으라고 산 것도 아니고.
아, 오늘 할로윈데이니까 ATM 안 갚아도 돼. 마음대로 써.
안 드시면은 다른 사람 안 먹는
난 이미 집이 커.
응, 그런 거지 뭐.
낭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 그런 거지. 엄마 종이컵 사는 게 내가 낭비라고 생각하는 거지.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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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종이컵 왜 사는 거지? 종이컵이 낭비야. 일용직 체험하고 싶어서? 좋은데?
언니 저기 나 불러줘.
호박무를 엄청 많이 사서 심어야지. 이제 그만. 이제 가서,
아, 오레오도 안 사, 진짜. 이거는 까서 뭐 어디다 부어놓을 데가 있나?
아 맞다, 이쪽이지. 얘들아 안녕.
먹어봐줘.
진짜 진짜 오랜만이.
그러니까 섞이지 않잖아.
마일이 없는데?
맛이 떨어지네.
헐, 마일 되게 되게 없다. 일단 마일 완성. 아, <gasps> 엄청 많이 있어야 되네, 마일.
난 마이 조금밖에 없는 게 아닌데 아닌데. 근데 아닐 수도 있어.
일로 가서 잠깐만.
내일 교회 청소하고 갔다 올게, 아침에. 내일 친구 그냥 안 만나고 내일 아침에 교회.
엄청 많아야 되네, 마일. 옷 갈아입는 거랑 이거 주는 거랑 낚시를 5번 하고
친구 왜 안 만나? 친구를 왜 안 만나?
안 만나고 오후에 그냥
일단 호박부터 심자.
왜?
무식하게 별로 아침에 그냥 빨리 갔다
여러분, 일단 호박부터 심을게요.
아니 다 보는데 네가 그냥 안 간다는 거야?
호박을
너만?
어.
왜?
아, 애들 그 잠깐 보고 뭐 하러 가, 맘 불편하게. 또 2시에 만난다길래.
먹을 수도 있네. 근데 나 이거 안 먹어.
5시, 6시 끝날 때.
뭐야?
아니야. 여기다 심지 말고 내 땅을 넓혀야 되겠어.
그럼 영상으로 만나. 어?
내 땅은
나 만나러 와도 돼? 저녁 안 먹어도 돼, 나.
뭔 소리야?
아니, 이쪽에 왜 가? 저기 편지 왔는데 엄청 많이 왔을까? 뭐가?
친구 만나러 같이 저녁 안 먹고 난 친구 만나러 갔다 올게.
응?
해변가에다 심어야 되겠어요. 해변가에다.
시어머니, 시부모님 오는 거면 상관없지.
이쪽 좋은데?
니네 친정 부모님이 오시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
호박 심고
왜 친정이니까 더
심고
편하지.
딸을 보러 오는 거지 뭐.
심고 심고 심고
시부모님이면 좀 그러지.
아 그러니까 시부모님이면 내가 오히려 그렇게 하라고 하겠지만
심고 심고.
나한테 두 개만.
시부모님이 오는 것도 아닌데 뭐. 네가 있긴 편하지.
주문도 불편하고 없는데 없으면.
너무 너무 조금 샀나요? 그럼 더 사야 되겠다. 밤이 되면 내가 무섭게 변신해야 완전.
애들 점심 뭐 먹었어?
이거 거기 바닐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감쪽같이 먹던가 보네? 티가 안 나네.
알겠어? 어차피 너네들은 들어갈 수 없는 데야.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데라고. 그 다음에 물 뿌리개가 없네.
응? KK네?
주야 이게?
먼저
케이크가
그냥 먹고 씻고 콜라?
아이고,
자르지 마.
또 오늘 없네.
똑바로 운전해.
신발을 더
정예준이 정예준한테 말한다.
지금 하고 자르려고?
의자가 너무
크게 해서.
정예준이 정예준한테 말해.
세영이는 언제 와?
난 편지가 아니다.
엄마가 아저씨 안 눌러줬어.
빨리 불러달라 그래.
자, 옷 갈아입은 아, 변신 중은 갈아입을 수가 없어. 그러면
엄마는 뭐 하는 거야?
요거 있나요? 곤충 지팡이. 아,
왜?
엄마 이 웃돈이는 엄마가 산 거야?
왜?
이거 원래 나 주라고 했는데.
<laughs>
되게 또울스러운
나 이거 흰색 사줬어, 그래서 같이.
또울 디자인인. 너도 이거 있지?
어, 흰색.
어쩐지 많이 보던 옷이 다 있어.
같이 사준 건데 어머니가 지금 신봉동에서. 근데 나는
신봉동이,
그냥 아무거나 갈아입어.
흰색이 앞에 금방 뭐가 떼터가지고
신봉동도 이런 옷이 있어.
갈아입고.
왜 어디서 팔아?
알겠어. 이렇게
거기 그 상가 8층.
어디 서울상회?
과일이 왔죠? 그럼 이거를 열어서 오케이.
서울상면에서 팔았어?
벌써부터 1000마일 됐네요.
뭐가?
솔배간팽.
이린이는 마치 오늘 외출을 안 했던 애처럼 잠옷 입고 침대에 누워있어 또.
어? 잠깐만.
아니야, 원래 계속 이렇게 했어.
내가 돈 냈어. 인터넷으로 돈 내면 그냥 와.
여러분, 그럼 이따가 만나요.
전화 아니야. 휴대폰으로 앱.
그럼 안녕. 제가 준비하고 올게요. 안녕.